여성분들은 삼십 대 후반이 지나서 사십 대가 접어들면 그 내외로 해서 팔 년 정도 어마어마하게 급속 노화가 일어납니다. 호르몬 변화와 신체 변화로 사실이고요. 어, 급속 노화라 하는 것은 겉에 피부부터 안에 몸속에 여러 가지 장기들까지 변화를 한꺼번에 맞이하게 되는 건데, 어, 이때 관리를 잘 안 해주시게 되면은 노화가 더 가속화돼서 빠르게 오게 됩니다. 저도 이걸 너무 늦게 알았어요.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어머니에게 효도하진 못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참 감사하고 고맙고 죄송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 우선은 급속 노화가 돼서 피부가 금방 조금 폭삭 늙어버릴 수가 있거든요. 이럴 때 조금이라도 더디게 노화될 수 있게 할 수 있는 거는 글루타치온, 콜라겐, 비타민C 요거 세 가지 꼭 챙겨주시고요. 갱년기는 특히 뼈 건강이 중요해지는 시기인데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주고요. 커큐민은 여러 가지 갱년기에 안 좋은 증상을 완화시킬 뿐만 아니라 특히 염증을 잘 컨트롤하기 때문에 챙기면 좋고요. 마지막 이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. 보라지유, 대두 이소플라본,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 세 가지를 잘 챙기셔야 됩니다. 이 세 가지는 갱년기 여성의 호르몬 수치를 좀 정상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뭐 호르몬 수치를 무조건 많게 하는 게 아니라요, 정상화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생리전 증후군이 좀 심한 사람들, 생리통이 좀 심한 사람들도 챙기면 아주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.